2020년 발렌타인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이벤트에 대한 정보는 저번 시간에 알아봤으니 이번 시간에는 쇼나곤과 강화캐를 받은 두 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쇼나곤의 재림 모습부터 보겠습니다. 1차 재림과 2차 재림 모습입니다. 1차 재림 모습은 사전에 공개돼서 알긴 한데 2차 재림은 일본의 갸루 스타일을 따라한 건지 제 취향은 아닙니다. 3차 재림과 최종 재림 모습입니다. 시키부처럼 3차 재림의 일본 기모노 같은 걸 입었네요. 이제야 그 시대 사람 같은데 색감은 여전히 닌텐도 스위치 같습니다. 마지막 최종 재림도 귀엽네요. 마치 현실에선 여고생인 내가 사실은 초인기 작가? 같은 제목의 라노벨에 나올 것 같은 일러스트입니다. 재림 모습은 이 정도로 보고 다음은 쇼나곤의 구체적인 성능입니다. 먼저 보구의 특공 배율인데 인속성, 중립, 섀도우 서번트 특공 배율은 모두 50%입니다. 배율 자체는 길가메시의 테슬라보단 낫지만 그래도 신중과 같은 배율로 써먹기에는 나쁘지 않은 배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섀도우 서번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특공이 중첩될 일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쇼나곤은 길가와 테슬라와는 다르게 연사가 힘든 버스터가 아닌 퀵으로 나왔기 때문에 차별점이 몹시 큽니다. 그래서 이 쇼나곤이 과연 시스템이 돌아갈지가 무엇보다 큰 관건인데요. 먼저 스킬 세트부터 보겠습니다. 1스킬의 아군 전체 공뻥과 매턴 MP 10% 차지와 체력 회복, 2스킬에는 화살마귀 가오와 크뻥, 그리고 3스킬에는 퀵뻥과 MP 20 차지가 있습니다. 스킬 세트만 보면 마치 시스템을 돌리라고 짜여진 것 같습니다. 특공도 있는데 공뻥과 퀵뻥도 제대로 있고 수치도 공뻥 20, 퀵뻥 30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보구의 타수와 MP 수급률만 멀쩡하면 역대급 사기캐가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春はあけぼの、夏は夜。なべてこの世は糸おかし。塗りつぶせ枕草子。エモーショナルエンジンフルドライブ。
하지만 쇼나곤의 보구 타수는 4타로 기존의 퀵 서번트에 비하면 그리 높은 타수는 아닌데요. 게다가 사용해본 사람들의 말로는 더블 스카디로는 시스템을 돌릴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신서번트가 나오면 시스템표를 만들던 분이 계시는데 그분 피셜로도 기존의 더블 스카디 조합으로는 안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쇼나곤은 다행히도 항우처럼 수급률이 아예 조져진 건 아닙니다. 다행히 오첸을 포함하면 돌아갈 정도의 수급률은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스템표에서도 추천 조합이 젤릿, 스카디, 스카디, 공명의 조합인 것처럼 이 3명의 조합으로는 충분히 돌릴 수 있겠네요. 3스킬의 MP 차지도 20%니까 풀제리안인 젤릿이어도 보구를 바로 즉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평소에도 오첸을 자주 사용한 입장으로서는 1러 이쁘고 기본 DL 자체도 아탈보다 높고 특공으로 다른 곳에서도 활약할 수 있으니 성능 자체는 추천드릴 만한 서번트라고 생각됩니다. 항우 입장에서는 돌아가면 감지덕지로 생각하라고 하겠죠. 그리고 다음은 개편을 받은 마리와 카이사르입니다. 마리는 전체 공뻥 20%를 받아서 소소한 딜 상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에서 중요한 건 카이사르인데 보구시 확률로 걸리는 공뻥은 10%로 운만 좋으면 5번, 총 50%의 공뻥이 가능합니다. 공뻥이 다 터지면 3, 4성 대인 세이버뿐만 아니라 command 상관없이 그냥 대인 세이버에서도 특공 서번트들을 제외하면 탑급의 보구딜을 보여줍니다. 앵밥도 보호 4 이상이 되어야 카이사르의 딜뻥이 다 터진 딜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이사르는 보구딜이 좋아도 command 성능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브레이크가 주가 되는 요즘 챌린지 던전에서보다는 피통만 많은 레이드 던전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공뻥이 확정으로 50%가 다 터지는 게 아니니까요. 다른 것보다는 이번 강화퀘로 뉴비분들에게는 이렇게 강한 저레어 서번트가 생긴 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오늘 나온 쇼나곤의 구체적인 성능과 마리아와 카이사르의 강화퀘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쇼나곤은 퀵팟에서 충분히 사용할 만한 서번트 같습니다. 이참에 쇼나곤도 사람들이 자주 사용해서 퀵팟에서도 하루빨리 오첸을 쓰면 안 된다는 편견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보니 이번에 패치된 새 서번트 모두 퀵서번트네요. 2019년은 아츠의 해였는데 2020년은 설마? 저도 빨리 스카디를 뽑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시고 이벤트 즐겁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쇼나곤의 3차 재림 보급 모습을 보여드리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모두 안녕.
春はあけぼの、夏は夜。なべてこの世は糸おかし。塗りつぶせ枕草子。エモーショナルエンジンフルドライブ。